안녕하세요. 화성난농원의 묵경입니다. 오늘 원래 우리나라 워크리아나의 역사에 대해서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었는데, 제가 좀 바보 같은 짓을 해버렸네요. 그래서 유튜브 스트리밍이 활성화되면은 그때 라이브를 진행하기로 하고, 오늘은 저희 농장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예전에 저희 집을 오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보이는 또 저희 앞에 온실로 다 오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농장 뒤편에 새로 카틀레아 전용 온실을 새롭게 지었습니다. 그래서 작년부터는 그 뒤쪽 카틀레아 전용 온실에서 지금 뭐 식물을 카틀레아들을 키우고 있고요. 이렇게 자일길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, 네, 이제 저희 뒤에 카틀레아 전용 온실이 보입니다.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온도가 확 떨어지는 게, 아, 진짜 이제 가을이 왔나 느껴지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워크리아나들이 뭐 다른 카틀레아도 마찬가지지만 본격적으로 살이 찌는 계절이 이제 왔습니다. 네, 따라서 내려오다 보면은, 네, 이제 주차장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입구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들어가면은 저희 집의 수호신 사나운 맹견 두 마리가 지키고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가 누리, 요 이쁜이가 복실이. 네, 둘이는 아빠와 아들입니다. 요 놈이 누리가 아빠, 얘가 복실이가 아들. 네, 제가 없을 때는 사나운 맹견으로 변합니다. 들어보시면은 요렇게, 네, 이렇게 이제 거의 뭐 90% 이상이 지금 현재는 카틀레아입니다. 카틀레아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래서 이, 네, 맹견의 밥그릇, 네, 하나 새로 마련해 줘야 될 것 같네요. 네. 여기는 자, 여름에 잠깐 쉬는 공간으로, 예, 제 휴식 공간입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놨고, 작년에 이사를 하고 나서 아직까지 뭐 정리가 다 끝난 상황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일이 많다 보니까 뭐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일을 정리를 해 나가고 있어요. 네. 여기가 요놈이, 네, 저희 농장의 간판 올마이티입니다. 올겨울 무지 기대되는 아이죠. 그리고 이 아이가 사톡스의 셀룰레아 최고의 개체 라피스 라줄리 7. 네, 이 아이에다가 지금 올마이티와 라줄리 7번에 수정을 해서 이제 열매를 곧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내년 말, 내후년 정도에 조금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를 위해서 수정을 해 놓은 아이들입니다. 예. 뭐 좀 정돈이 안 된 느낌인데, 네, 조금 조금씩 정리를 해가면서 내년까지입니다. 내년까지 좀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 네, 지금 첫 워커리아나, 네, 페롤라 호호에미 판타지. 뭐 처음에 립이 아주 멋졌는데, 예, 이렇게 립이 말려버렸습니다. 얘를 가지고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, <laughs> 그렇게 되었네요. 그래서 조금 이 아이를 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하든지, 아니면 새로운 아이가 꽃이 피면은 그때 진행을 할지, 네, 그렇게 결정을 해서 이제 첫 시간은 아무래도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walkeriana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늘어났으니까 우리나라 walkeriana 역사부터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게, 네, 맞을 것 같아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땜빵용 영상이지만, 네, 저희 이제 농장이 분위기가 어떻는지 뭐 전체적으로 좀 참고를 하시고, 그리고 이제 뭐 화성난 농원이라고 하니까 경기도 화성인 줄 알고 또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네, 근데 여기는 이제 부산입니다. 예. 그래서 이렇게 오늘 뭐 별로 증감이 있는 목소리는 아니지만 이렇게 이제 제 목소리로 간단하게 저희 농장 소개 영상을 일단 올려드리고요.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이 활성화가 되면은 그거를 확인을 하고 우리나라 walkeriana 역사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게 되면은 다시 저희 카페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지를 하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방송 사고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